안녕하세요. 알차고 발빠른 정보의 김미김미 소식입니다. 오늘은 최근 변화된 난방비 지원 정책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다시 설명드릴 텐데요. 거리를 나가보니 여, 야당에서 난방비 지원으로 민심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게 현수막을 통해 알 수 있더라고요. 이럴 때 정부가 주는 특별 혜택들 잘 알고 쏙쏙 챙기시면 부담을 덜고 조금이라도 따뜻한 겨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월 일일 새롭게 발표한 최근 대책과 각종 지자체 정보까지 전부 정리해보았는데요. 아마 오늘 제 영상 하나면 최신 정보를 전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난방비 관련 제도 내용은 이월 일일 환경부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런 제도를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 아셔야 될 내용은 생각보다 내가 지원 대상인지 몰라서 신청을 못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누락된 대상자가 작년만 해도 사십만 가구나 된다고 하니 나도 혹시 될까 생각되시면 꼭 관련 부서에 문의하셔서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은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 이 배 인상과 가스요금 할인폭을 이 배 확대한다는 건데요. 지원 대책도 더 추가하고 지원 대상자도 확대한다고 합니다. 저소득층은 육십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받고 일반 가구는 십만 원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환경부 친환경 정책도 발표되었으니 오늘 잘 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추가 정보입니다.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하면 질소산화물을 팔십칠 퍼센트 줄일 수 있고 연간 난방비도 최대 사십사만 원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친환경 보일러 교체 보조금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일반 가구는 십만 원, 저소득층은 육십만 원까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친환경 보일러 교체 지원 사업에 올해 총 오백칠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한다고 하니 이 혜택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친환경 보일러 가격은 저렴한 제품도 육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저소득층은 경동 나비엔과 귀뚜라미 보일러로 교체하게 되면 육십만 원이 넘어도 무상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 내용은 두 회사에서 사회공헌 차원에서 지원해주겠다고 한 내용이니까요. 각 회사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조금 신청은 가정용 보일러 인증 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하고요. 관할시군구 환경부서에 방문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제도여서 보일러 대리점에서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설치하면서 물어보시면 더욱 빨리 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일러 판매자의 대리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니 신청까지 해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설치하실 때 꼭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일반 가구 지원금이 십만 원이라 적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할 경우 사십사만 원 절감에 이 지원금까지 대략 오십만 원의 혜택을 보시는 거고요. 거기에 환경에도 좋은 친환경이라고 하니 집안에 오래 쓰신 보일러가 있으면 오늘 영상의 내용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난방비 관련 내용입니다. 난방비 관련 부처에서 이렇게 각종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 자료를 살펴보면 에너지 바우처를 받을 수 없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에게도 최대 오백구십이 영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원 방법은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네 개월간의 가스요금 할인으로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요. 에너지 바우처 대상자가 아닌 차상위계층은 원래 백사십사 영원의 가스요금 할인을 받았었죠. 여기에 추가로 사백사십팔 영원, 즉 대략 사십오만 원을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또 에너지 바우처를 받지 못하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기존 급여 형태별로 받았던 지원금에 최대 오백구십이 영원 추가 요금 할인을 해드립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삼백사천 원을 추가로 지원하고 주거급여 수급자는 사백사십팔 영원, 교육급여 수급자는 오십이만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신청 누락자가 무려 사십만 명이나 되는데요. 내가 대상자인지는 주민등록상 거주지역 주민센터와 도시가스를 공급받는 도시가스 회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또 지역별 도시가스 회사는 한국도시가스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올해에는 어마어마한 난방비 폭탄이 실제로 다가온 만큼 꼭 신청하셔서 가스와 전기요금 감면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지역별 지원금과 지원 대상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시의 내용입니다. 서울시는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난방비를 긴급 지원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서울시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 삼십만 가구에게 총 삼백억 원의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기초생활수급 가구분들은 별도의 신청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지원은 현금으로 십만 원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서울시의 특별 난방비 지원 내용입니다. 서울 구백삼십칠 개 복지시설에 예산으로 충당하기 힘든 난방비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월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를 차등 지원하며 규모에 따라 지원 금액은 달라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 경기도민의 건강과 생존을 위해 이백억 원을 긴급 투입하여 긴급 지원 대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난방 취약계층이 대상자고요. 난방 취약계층은 고령자, 장애인, 노숙자가 해당됩니다. 경기도에 거주 중인 취약계층의 고령자와 장애인 가구에 각 이십만 원이 지원된다고 하고요. 열여덟 개 노숙인 시설과 한파 쉼터, 경로당, 지역 아동센터에는 각각 사십만 원 난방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면 대략 사십삼만 명이 혜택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경기도 화성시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난방비를 십만 원 지원한다고 하며 대상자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입니다. 총 십삼, 사십일 가구가 대상으로 이월 중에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인천광역시입니다. 인천시는 저소득 가구와 복지시설에 난방비 백이십이억 원을 긴급 지원한다고 합니다. 대상자는 저소득 주민, 기초생활수급자 및 디딤돌 안정소득 대상자인 분들 십이만여 가구와 복지시설이라고 합니다. 수급자 가구나 디딤돌 안전소득 대상 가구는 십만 원을 지급받고요. 복지시설의 경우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범위 내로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대전시 동절기 지원 내용입니다. 대전시는 취약계층 시민에게 겨울을 나기 위한 월동비와 연료비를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이월 말까지 한부모 가족인 약 사형 가구에 이십이만 원의 월동비를 지원합니다. 기초생활수급 가구에게는 십일만 팔천 원에서 이십칠만 팔천 원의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하고 기름 보일러를 쓰는 가정에는 연료비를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장애인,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약 육만 가구에게는 평균 팔만 원의 도시가스 요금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강원도 동해시입니다. 동해시에는 차상위계층 가구에 동절기 기간에 월 십만 원씩 지원한다고 합니다. 전라북도에서도 취약계층 고령자와 한부모 가족에게 이십만 원씩 지원한다고 하며 충청북도는 복지시설을 대상으로 최대 백만 원 난방비를 지원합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난방비 정책과 제도 그리고 지자체의 긴급지원 정책과 대상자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더 추가로 지원을 발표할 곳들도 있다고 하니 꼭 필요한 내용이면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혜택 보실 수 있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거의 난방비 정책들의 총정리 영상이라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발표된 난방비 지원 내용 여기까지였고요. 이런 긴급대책 지원 내용 외에도 중산층 난방비 지원도 검토 중이라 하니 소식이 들리면 꼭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미김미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